나는 자추강의 바람소리를 아직도 구분해 듣는다. 봄물이 불어 돌에 부딪힐 때의 낮고 둔한 소리, 여름 해가 정수리에 오르면 강폭이 넓어지며 만들어내는 얕은 웃음 같은 물소리, 그리고 겨울이면 얼음 밑으로 숨어드는 그 어두운 속삭임까지. 해발 3600m의 우리 마을은 언제나 바람과 가까웠고 나는 그 바람에 등에 업혀 자랐다. 내 이름은 체링 라모, 올해 72. 그러나 지금 말하려는 이야기는 내 어린 날, 언니 소남의 환한 웃음에서 시작한다. 소남 언니는 마을에서 제일 먼저 별자리를 외우는 아이였고 나에게는 늘 따뜻한 손을 내밀어주는 어른이었다. 겨울 들바람이 모서리를 세울 때 언니는 저녁마다 기와 아래 달빛을 모으듯 기도를 했다. 그해 봄, 언니는 갑작스런 열병에 걸렸다. 아마손둡, 그러니까 남편들의 어머니이자 나중에 내 시어머니가 된 그 여인은 밤새 버터 램프를 지키며 주니퍼 가지를 태워 연기를 언니의 머리맡으로 끌어다 주었다. 하지만 열은 내려줄 기미를 보이지 않았고 언니의 숨은 가느다란 실처럼 끊어졌다. 나는 그날 강가에서 하얀 카타를 오래 붙잡고 있었다. 천 위로 눈발이 흩날리듯 내 마음도 흩어지는 소리가 났다. 장례 후 얼마 지나지 않아 텐진, 노르부, 잠팔 세 형제가 우리 집에 왔다. 텐진은 말수가 적었고 노르부는 눈빛이 화살처럼 곧았으며 막내 잠팔은 자꾸 웃음을 삼켰다. 아마 손둡이 먼저 입을 열었다. 체링가, 소남의 집을 비워둘 수는 없단다. 땅은 하나여야 하고 아이들은, 앞으로 태어날 아이들은 한 지붕 아래 자라야 한다. 나는 숨을 고르며 물었다. 언니가 떠나고 내가 그 자리를 잇는 것이 정말 서로에게 평안이 될까요? 텐진이 낮게 대답했다. 평안인지 시험인지는 살아보며 안다. 하지만 우리 셋은 같은 마음으로 너를 맞이하겠다. 촉팔 라마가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다. 사람을 묶는 건 계약이 아니라 길 위를 함께 걷는 발자국이지. 결혼은 크지 않았으나 깊었다. 아침부터 마당에 주니퍼 연기가 피어올랐고 자연색 카타들이 처마 밑에서 바람을 받았다. 촉팔 라마가 내 머리 위에 축원을 속삭일 때 나는 눈을 감고 언니의 얼굴을 떠올렸다. 텐진이 내 어깨에 파란 빛의 작은 터키석 구슬을 걸어주었다. 길에서 헤매지 않게 내 마음에 이 푸른 점을 심자. 노르부는 뼈로 만든 작은 칼을 건넸다. 치즈를 얇게 썰 때 쓰거라. 손이 정확해지면 마음도 덜 흔들린다. 잠팔은 양가죽에 다가목을 감싼 허리띠를 내밀었다. 혹독한 바람이 불어도 내 허리를 붙잡아 줄 거야.
선물들은 가볍지 않았다. 그 무게는 책임의 무게였고 나는 그 무게를 두 손으로 받았다. 우리 집은 돌과 흙으로 쌓은 2층 집이었다. 아래층 한켠에는 야크 젖을 졸여 만든 치즈를 말리는 방이 있었고 벽에는 여름에 말려 두었던 쑥과 약초가 묶여 있었다. 위층은 넓은 방과 통로가 연결되어 바람이 집안에서도 길을 만드는 구조였다. 지붕은 평평했고 맑은 날에는 거기서 보리를 뒤집고 스카프를 널었다. 바람마루에는 오색 깃발이 나부꼈고 저녁마다 버터 램프를 켜면 벽에 붙은 경전 그림이 흔들렸다. 나는 그 흔들림을 보며 이 집에 내가 길을 낼 수 있을까 하고 자주 생각했다. 첫날 밤 아마 손두비 내 손에 좁은 붉은 울끈을 쥐어주었다. 이건 신호끈이다. 오늘 밤 네가 어느 방에서 쉬는지 누구와 이야기를 나눌지 다툼이 생기지 않도록 도와준다. 문설주에 끈이 걸리면 그날의 순서가 정해졌다. 텐진, 노르부, 잠팔, 순환은 강물처럼 이어져야 한다는 게 우리 집의 약속이었다. 나는 그 끈의 얇은 질감을 손끝으로 느끼며 언니가 떠난 자리에 내가 그어야 할 새로운 선을 떠올렸다. 선은 칼로 긋듯 뚜렷해야 했지만 상처를 내서는 안 되었다. 세 잔의 차 규칙도 그날 배웠다. 해가 지면 모두가 아궁이 앞에 앉는다. 첫 잔은 짭짤한 버터차로 오늘의 평안을 묻는다. 둘째 잔은 달큰한 우유차로 오늘의 수고를 듣는다. 셋째 잔은 맑은 보리술 한 모금으로 내일의 약속을 나눈다. 그 순서를 지키면 마음의 매듭들이 제때 풀리고 제때 묶인다 했다. 텐진은 그 규칙을 지키는데 가장 엄밀했고 노르부는 종종 둘째 잔이 길어져 이를 자세히 풀어놓았다. 잠팔은 셋째 잔에 이르면 노랫가락을 흘렸다. 그날의 마지막 노랫말이 아궁이의 불씨처럼 남아 밤을 데웠다. 나는 낮에는 베틀 앞에 앉아 허리띠와 포대를 짰다. 실은 야크 털과 양털을 섞어 즐겼다. 패턴을 바꾸려면 몇 날 며칠을 쪼개야 했고 처음 내 손에서 나온 무늬는 물결과 새 그림이 섞였다. 강이 길을 내고 새가 높이를 정하지. 아마 손두비 내 무늬를 보며 말했다. 남자들은 계절에 따라 달라졌다. 봄과 여름엔 목장의 길을 따라 오래 집을 비웠고 겨울이면 목공바람이 집 안을 채웠다. 텐진은 묵직한 들보를 다듬었고 노르부는 문짝과 걸쇠를 만들었다. 잠팔은 작은 장신구와 그릇에 눈길을 주어 평범한 물건에 생김새를 더했다. 마을 사람들의 시선은 조용하면서도 분주했다. 리탄, 내 또래의 이웃 여인은 우연을 가장해 자주 우리 마당에 들렀다. 체링, 너의 터키석이 오늘따라 더 푸르네. 바람 색깔과 닮았어.
나는 웃으며 차를 내왔지만 그녀의 눈길에는 물음표가 달려 있었다. 세 사람의 아내랑 기분이 어때? 그 순간 나는 내 혀가 입천장에 붙어버린 듯 굳었다. 대신 아마손둡이 답했다. 한 지붕의 그늘이 넓으면 더 많은 비를 막지. 리타는 미간을 찌푸리다 이내 활짝 웃었다. 그래도 넌 용감해. 나는 내 그림자도 버거울 때가 있는데. 첫 번째 겨울, 폭설이 들판을 덮었을 때 나는 집안에서 나의 자리를 더 단단히 정했다. 치즈방에 선반을 옮기고 마른 땔감과 젖은 땔감을 구분해 쌓았다. 문설주에 걸려있는 붉은 신호끈은 매일 조금씩 닳아갔다. 그 끈을 만질 때마다 나는 속으로 다짐했다. 나는 언니의 빈자리를 메우러 온 게 아니라 이 집이 무너지지 않도록 또 하나의 기둥이 되러 왔다. 텐진은 내 어깨를 가볍게 눌렀다. 너의 길은 네가 정해. 우리는 옆에서 바람을 막아주면 된다. 로사르가 다가오자 집안은 더 바빠졌다. 나는 새로 짠 허리띠를 세 줄로 꼬아 문 위에 걸었다. 촉팔 라마가 축복을 하러 왔을 때 그는 잠시 내 손을 보았다. 굳은 살이 자라는 건 나쁜 징조가 아니지. 그만큼 잡고 놓지 않은 것이 있다는 뜻이니까. 그날 저녁 세 잔의 차가 끝나고 아궁이에 불씨만 남았을 때 나는 조용히 속삭였다. 소남, 나는 내 자취를 더듬어 살지 않을게. 네가 걸었던 길이 나에게 힘이 되듯 나는 내 발로 새로운 자국을 남길 거야. 그 말이 내 마음에 내려앉자 바람소리가 달라졌다. 창문 사이로 스며드는 한기에도 나는 더 이상 떨지 않았다. 문설주의 붉은 끈, 버터 램프의 노란 불꽃, 터키석의 푸른 점 하나. 내 앞에는 여전히 겨울이 길었지만 나는 그 겨울을 건널 언어와 규칙을 손에 쥐고 있었다. 그리고 알았다. 평안과 시험은 서로 다른 이름으로 같은 강을 건너는 배라는 것을. 봄이 오자 들판에 얼음이 풀리고 야크가 새끼를 낳기 시작했다. 나는 배가 조금씩 앞으로 나왔고 아마 손둡은 내 허리에 그녀가 젊을 때 쓰던 옅은 갈색 벨트를 묶어주었다. 허리에 바람이 들지 않게 하려면 매듭은 너의 숨에 맞춰야 해. 그녀는 내 손을 잡아 내 호흡의 길이를 재더니 매듭을 조정했다. 텐진은 새 우리를 손봤고 노르부는 목장으로 나갈 짐을 정리했으며 잠팔은 내 베틀을 옮겨 햇살이 길게 들어오는 창가에 놓았다. 빛이 실을 더 단단하게 만든다. 잠팔이 말하자 노르부가 코웃음을 쳤다. 빛이 아니라 내 손이 느려진 거겠지. 그 말에 잠팔의 귀끝이 붉어졌다. 나는 둘의 눈치를 보며 속으로 숫자를 셌다. 분노가 자라는 속도보다 느리게, 애정이 식는 속도보다 빠르게. 라모가 태어난 건 눈 녹은 물이 강을 크게 만들던 날이었다.
촉팔 라마가 작은 은종을 흔들며 기도를 올렸고 아마 손둡은 버터 램프에 불꽃을 높였다. 텐진은 젖은 이마를 닦아주며 중얼거렸다. 너는 강이 넓어지는 날에 왔구나. 네가 살아갈 길도 넓게 나 있기를. 노르부는 아기의 손가락을 세어보며 고집스럽게 미소를 감추려 했고 잠팔은 작은 나무 딸랑이를 깎아 첫 선물로 건넸다. 소리는 부드럽고 손에 감기는 모양은 동그랗게. 라모가 첫 울음을 터뜨리자 집안의 모든 소리가 잠시 멎었다가 다시 흐르기 시작했다. 그날 밤 문설주의 붉은 신호끈은 텐진의 방문에 걸렸다. 나는 신호끈을 만지며 내 안에서 새로 생긴 세계의 무게를 느꼈다. 시간은 아이의 성장처럼 눈앞에서란보다 손끝에서 먼저 느껴졌다. 내 손바닥에는 젖비린내가 오래 남아 있었고 베틀의 실 사이로 라모의 숨결이 스며들었다. 첫여름 라모가 열을 앓았다. 마을에 샤먼이 와서 소금과 주니퍼 가루를 섞어 이마와 발바닥을 문지르고 은잔에 담은 물을 세 번 불어 건넸다. 열은 바람을 타고 들어왔고 나갈 길을 찾지 못한다. 텐진이 나를 안심시키며 자리를 바꾸고 노르부는 밤새 마을 우물에서 물을 길어 와 방안을 서늘하게 했다. 잠팔은 내 무릎에 베개를 괴어주며 속삭였다. 네가 잠을 자야 아이도 안심해. 그 말이 이상하게도 내 눈꺼풀을 무겁게 만들었다. 아침 라모의 열이 떨어지자 아마손둡은 작은 흰 실을 라모의 손목에 묶었다. 이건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기억하게 해준다. 둘째 다와가 생겼다는 걸 알게 된 것은 가을보리 두드리는 소리 한가운데였다. 그 즈음 마을에 학교가 생긴다는 소문이 돌고 계곡을 가르는 신작로 공사 소리가 산울림처럼 들려왔다. 길이 나면 장사도 바뀌고 사람들 마음도 빨라진다. 리탄이 내게 말했다. 그녀의 눈자 위엔 묘한 불빛이 있었다. 내겐 남편이 셋이잖아. 길이 나면 셋의 발걸음이 더 멀리 흩어질지도. 나는 웃어 넘기려 했지만 그 말은 낮은 곳에 가라앉아 밤마다 살얼음처럼 떠올랐다. 그 불안은 겨울 초입의 모양을 드러냈다. 노르부가 산 너머 마을에서 큰 목공일을 맡아 오랫동안 집을 비웠다가 돌아온 날 잠팔이 아궁이 앞에서 물었다. 일한 대가는 어디에 둘까? 노르부가 짧게 대답했다. 우리 집. 잠팔이 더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덧붙였다. 그럼 오늘 밤의 신호끈은 누구에게 걸릴까? 그 말에 방 안의 공기가 갑자기 움츠러들었다. 텐진이 포목을 접던 손을 멈추고 세 잔의 차를 준비하라고 눈짓했다. 첫 잔, 텐진이 말했다.
오늘의 평화는 모두가 무사히 돌아온 것. 둘째 잔, 노르부가 긴 숨을 뱉었다. 일은 많았고 손은 얼었지만 집 생각으로 버텼다. 잠팔이 조심스레 거들었다. 집 생각이 너의 손을 들면 좋겠다. 셋째 잔, 내가 잔을 들었다. 내일의 약속은 붉은 신호끈을 다시 강의 흐름처럼. 내 말은 서툴렀지만 텐진이 고개를 끄덕였다. 신호끈은 누구의 권리가 아니라 집의 질서다. 아마 손두비 마지막에 한마디 보탰다. 돈은 벽돌처럼 쌓을 수 있지만 질서는 숨처럼 들어왔다 나가야 한다. 그날 밤 신호끈은 마루 중앙 기둥에 걸렸다. 누구의 방도 아닌 곳, 집의 한가운데. 우리 셋은 같은 이불을 덮지 않았으나 같은 약속 아래 잠들었다. 다와가 태어났을 때 바깥엔 눈이 무릎까지 쌓여 있었다. 텐진은 문설주 위에 허리띠를 새로 엮어 걸었고 노르부는 아이 이름 위에 조그만 야크 꼬리털을 묶었다. 잠팔은 목재로 작은 배를 깎아 다와의 요 옆에 두었다. 강은 늘 아래로 흐르지만 배는 마음먹은 대로도 흐를 수 있다. 나는 미소를 지었지만 창밖을 스치는 바람의 소리는 서늘했다. 그해 늦겨울 폭설이 우리를 덮쳤다. 목장의 울타리 일부가 무너졌고 야크 몇 마리가 길을 잃었다. 남자들이 나가야 했고 나는 집에서 아이들을 품고 버터 램프 불꽃을 지켰다. 사흘째 되던 날 문이 열리고 노르부가 상처난 손을, 잠팔이 젖은 어깨를, 텐진이 지친 눈빛을 들고 들어왔다. 둘이 서로를 부축했다. 나는 그 장면을 오래 기억한다. 경쟁하던 두 강물이 같은 협곡을 통과할 때의 소리, 낮고 묵직하고 묻어나는 소리. 아이들은 자랐다. 라모는 내 베틀 옆에 앉아 색실을 고르는 걸 좋아했고 다와는 마당에서 돌을 나르며 기둥 세우기를 흉내냈다. 아빠는 셋이야? 라모가 어느 날 물었다. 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다. 아빠는 셋이지만 마음으로는 하나야. 너에게 세 방향에서 바람막이를 세워주는 한 채의 집. 다와가 고개를 갸웃했다. 그럼 내가 잘못하면 아빠 셋이 다 혼내. 잠팔이 웃으며 끼어들었다. 아니, 그럴 땐 셋이 먼저 회의를 하지. 텐진이 진지하게 덧붙였다. 혼내기보다 가르치는 순서를 정하지. 노르부는 말없이 다와의 모자를 바로 씌워주었다. 아이들은 그 설명을 곱씹는 듯 조용해졌다가 이내 눈빛이 가벼워졌다. 라모가 결론을 내렸다. 그럼 우리 집은 세 잔의 차처럼 하는 거네.
순서대로 천천히. 여름이 다시 왔다. 나는 시장에 나가 허리띠와 포대를 팔았다. 길이 열리면서 낯선 상인들이 찾아왔고 색깔 유리구슬과 양철 장난감이 우리 눈을 어지럽혔다. 리타는 번쩍이는 귀걸이를 흔들어 보이며 말했다. 세 사람이 너를 아끼니 너는 맨 먼저 골라도 되겠네. 나는 고개를 저었다. 우리 집에서 맨 먼저 고르는 것은 늘 소금과 차야. 그러고는 아이들을 위해 작은 나무 피리를 샀다. 돌아오는 길 피리 소리가 강 바람과 섞였다. 라모가 말했다. 엄마, 우리 집 소리는 세 가지인데 같이 불면 노래 같아. 나는 아이들의 손을 꼭 잡았다. 그날 저녁 세 잔의 차가 끝나고 아궁이 앞이 조용해졌을 때 나는 문설주의 붉은 끈을 오래 쓰다듬었다. 질서는 의식이 아니라 마음의 속도라는 걸 나는 그제서야 분명히 알았다. 그리고 또 하나, 사람의 마음은 바람처럼 변하지만 바람에도 방향을 가르치는 산맥이 있다는 것. 우리 집의 산맥은 서로의 눈빛과 침묵, 그리고 매일 저녁의 세 잔이었다. 푼촉은 천둥이 산마디를 울리는 여름밤에 태어났다. 라모는 내 손을 꼭 잡고 다와는 문 밖에서 나뭇가지를 꺾어 작은 부적을 만들었다. 텐진은 버터 램프를 지키며 낮은 소리로 경을 읊었고 노르부는 찬물을 덜어 내 이마를 식혀주었다. 잠팔은 나무로 작은 피리를 깎아 아이의 요 옆에 놓았다. 무서운 소리가 나도 이건 고요한 소리를 기억하라고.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 집은 그날 폭풍 속에서도 한 덩어리로 모여 있었다. 새 아이가 자라자 집안의 발소리는 제각기 다른 박자를 냈다. 라모는 책을 좋아해 새로 생긴 학교에 먼저 갔다. 다와는 초겨울만 되면 노르부의 뒤를 따라 목공 터로 나갔고 푼촉은 잠팔 옆에서 나무와 실, 색과 소리를 만지는 법을 배웠다. 어느 저녁 세 잔의 차를 마치고 아궁이에 불이 작아질 때 라모가 내 옆에 와 속삭였다. 엄마, 사람들은 학교에서 묻는다. 너희 집의 아버지는 누구냐고? 나는 조금 생각한 뒤 대답했다. 세 사람 모두 너희 아버지야. 피로는 하나씩일지 몰라도 마음으로는 셋이 같은 지붕을 받쳤으니까. 라모가 고개를 끄덕였지만 다와가 고집스레 물었다. 그럼 내 얼굴이 누구랑 닮았는지도 비밀이야? 그때 텐진이 조용히 웃었다. 닮음은 거울에서 찾을 수 있다. 하지만 길은 발로만 찾을 수 있지. 너희가 내일 어떤 발걸음을 내딛는지가 더 중요하다. 잠팔이 덧붙였다. 닮음은 재미고 책임은 길이야.
첫 번째 떠남은 아마 손두백에서 왔다. 봄 해가 강물을 느슨하게 할 때 그녀는 조용히 누워 내 손을 불러주었다. 매듭은 세 가지를 기억하렴. 되감기, 맞추기, 풀기. 이 세 가지를 번갈아 하다 보면 끈은 오래 버틴다. 나는 그 말을 마음에 새겼다. 장례가 끝난 뒤 촉팔 라마가 내 등을 가볍게 두드렸다. 집의 숨은 바뀌었지만 호흡은 계속된다. 세 잔의 순서를 잊지 마라. 그날 밤 문설주의 붉은 신호끈을 만지며 나는 작은 기도를 했다. 되감고 맞추고 풀겠습니다. 세월이 조금 더 흐른 뒤 텐진의 기침이 깊어졌다. 산 바람이 바뀌는 저녁이면 기침 소리가 들보에 맺혔다. 나는 약초를 다려 건넸고 노르부는 창문 틈을 막았다. 잠팔은 텐진의 손등에 얇은 천을 덮으며 말했다. 형, 손을 조금 덜 쓰고 눈을 더 쓰세요. 텐진이 희미하게 웃었다. 너희가 손이 되어주니 나는 눈이 되지. 마지막 겨울, 우리는 텐진을 가운데 두고 세 잔을 올렸다. 첫 잔, 내가 말했다. 오늘의 평안은 당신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 둘째 잔, 노르부가 낮게 말했다. 오늘의 수고는 당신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질서들. 셋째 잔, 잠팔이 잔을 들어 올리며 속삭였다. 내일의 약속은 당신이 남긴 길을 따라 걷되 발자국은 우리 것으로 남기는 것. 텐진은 잔을 들어 한 모금 머금더니 내 손을 잡았다. 체링, 신호끈을 내 손에서 내게 묶어라. 우리가 지키던 질서가 아니라 네가 살아낼 질서로. 그 다음날 새벽 바람이 잠깐 멎을 때 그는 조용히 떠났다. 나는 텐진이 걸어주었던 터키석 구슬을 손바닥에 올려놓았다. 푸른 점이 더 선명해 보였다. 집은 모양을 조금 바꿔야 했다. 신호끈의 순서는 둘로 줄었고 일의 분담도 다시 나뉘었다. 노르부는 더 묵묵해졌고 잠팔은 더 세심해졌다. 그러나 둘 사이의 물길은 때때로 부딪혔다. 봄 축제 날 광장에서 내가 아이들 손을 잡고 춤을 돌 때 리탄이 내 귀에 속삭였다. 둘의 줄다리기에서 내 팔은 괜찮니? 나는 미소 지었다. 줄다리기가 아니라 배 두 척이 같은 강을 거슬러 오르는 거야. 노 저을 때 번갈아 힘을 주면 덜 지치지. 그날 밤 노르부가 내게 말했다. 내가 더 오래 산으로 나가도 괜찮겠나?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돌아올 길만 잊지 말아줘. 잠팔은 가만히 신호끈을 만졌다. 끈을 조금 더 길게 잇자. 기다림이 상처가 되지 않게. 라모는 결국 계곡 아래 읍내로 내려가 간호를 배우게 되었다. 떠나는 날 그녀는 내 베틀 앞에 앉아 실뭉치를 하나 남겼다.
엄마, 이건 되감을 실. 내가 힘들 때마다 엄마에게로 마음을 되감으려고. 다와는 마을에 남아 노르부와 함께 목공일을 맡아 집들을 고쳤다. 푼촉은 장터를 오가며 악기와 색실을 바꾸었고 어느 저녁에는 촉팔 라마의 부탁으로 절에서 피리를 불어 사람들의 울음을 달랬다. 내 소리는 바람에도 길을 알려주는구나. 라마가 말했다. 푼촉이 수줍게 웃었다. 엄마가 맨 처음 사준 피리로 배운 거예요. 시간이 우리를 한 번 더 시험한 날 산사태가 났다. 고갯마루가 무너져 길이 막히고 노르부의 다리가 돌에 찍혔다. 그가 돌아왔을 때 걷는 모양이 달라져 있었다. 느린 걸음도 길이다. 노르부가 이를 악물며 말했다. 우리는 침묵 속에서 그 말의 무게를 나눴다. 그해 겨울 노르부의 숨이 잦아들 때 잠팔이 그의 손을 꼭 잡았다. 형, 내가 못 만든 문짝이 있으면 다음 생에 마저 만들자. 노르부가 겨우 웃었다. 다음 생엔 문이 아니라 창을 만들자. 더 멀리 보이게. 그는 그렇게 떠났다. 나는 치즈칼을 노르부의 베개 옆에 잠시 놓았다가 서랍 깊숙이 넣었다. 날이 무뎌진 칼의 빛이 이상하게도 따뜻했다. 남은 우리는 더 조심히 살았다. 잠팔은 장터에 나가면 늘 우리 집 몫의 소금과 차를 먼저 챙겼다. 첫째는 소금과 차. 그는 내 말을 따라 웃었다. 가을, 푼촉이 장터에서 돌아와 내게 물었다. 엄마, 사람들이 그래요. 우리 집 이야기를 듣고 싶대요. 어떻게 세 사람이 한 사람의 남편이 되었냐고. 나는 대답했다. 그건 규칙만으로 설명되지 않아. 매듭을 되감고 맞추고 풀며 살아낸 시간의 모양이지. 푼촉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면 내가 그 모양을 노래로 만들게요. 누가 들어도 자기 집 이야기처럼 들리게. 잠팔과 나 둘이서 세 잔을 지키던 겨울이 지나고 봄강이 다시 넓어질 때 잠팔이 멀리 가겠다고 말했다. 장터 너머 큰 도시에서 손을 더 배우고 돌아와 마당을 다르게 꾸미자고. 나는 그를 배웅했다. 그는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내 허리띠를 바로 묶어주었다. 바람이 불어도 허리가 흔들리지 않게. 몇 해 뒤 그가 다시 돌아올 길에 병이 스몄다는 소식이 들렸다. 나는 강가에서 오래 서 있었다. 바람이 강물 위로 선을 그었다. 돌아온 잠팔은 마른 가지처럼 가벼웠고 눈빛만은 선명했다. 아랫마을 아이들이 내 피리를 좋아했어. 그가 속삭였다. 나는 그의 이마를 감싸며 말했다. 너의 소리는 여기까지 들려.
그 겨울 우리는 세 잔을 둘이서 그리고 혼자서 마무리했다. 마지막 잔을 올리며 나는 속삭였다. 내일의 약속은 당신들이 남긴 길을 새로 잇는 것. 지금 나는 72. 문설주의 붉은 신호끈은 바래었고 끝이 조금 풀려 있다. 나는 그 끈을 다시 되감아 매듭을 만든다. 라모는 읍내 병원에서 아이들을 돌보고 다와는 마을의 지붕을 고치며 푼촉은 축제마다 노래를 부른다. 아이들이 손주를 데려오면 그들은 묻는다. 할머니, 왜 우리 집 문에는 끈이 있어? 나는 대답한다. 길을 잃지 않게 하는 아주 오래된 약속이란다. 밤이 오면 버터 램프를 켜고 서랍에서 터키석 구슬과 치즈칼, 양가죽 허리띠를 꺼내본다. 푸른 점, 무디지만 따뜻한 칼날, 바람을 막아주던 띠. 나는 그것들을 다시 서랍에 넣고 세 잔의 마음으로 하루를 덮는다. 평안과 시험이 같은 강을 다른 이름으로 건너왔다는 걸 이제 안다. 우리는 서로의 노가 되기도 하고 산맥이 되기도 했다. 나는 더 이상 언니의 빈자리를 메우는 사람이 아니고 세 사람의 아내라는 말로만 불리지 않는다. 나는 이 집을 무너지지 않게 붙들었던 또 하나의 기둥이었다. 그리고 내일 아침 바람이 창 사이로 들어오면 나는 다시 허리띠를 조여매고 베틀 앞에 앉을 것이다. 매듭을 되감고 맞추고 풀면서 우리 집의 숨이 계속 이어지도록.